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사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는. 너희는 모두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두 번에 걸쳐 공격하는 엘리바스의 말에 대한 욥의 두 번째 대답입니다. 그런데 대답이라고 하기에는 거의 절규에 가깝습니다. 18절, 6장, 16장 18절을 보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자기 부르짖음이 땅에 머물거나 쉬는 일이 없도록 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자신의 부르짖음이 땅에 머물지 않고 하늘에 상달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아라. 욥의 피를 땅이 가리지 말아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같은 외침의 형태는 누군가를 떠올리게 만들죠. 여러분, 누구의 피가 땅에서 호소하고 소리쳤습니까?
바로 아벨의 피 아니겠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창세기 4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러니까 아벨은 아무 죄가 없이 죽임을 당했죠. 그래서 아벨의 죽음을 의인의 죽음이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죄 없는 자의 죽음. 이 죽음을 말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무 죄 없는 자의 흘린 피가 땅에서 하늘을 향해 호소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욥이 창세기에 나타난 인류 최초의 죽음을 떠올리면서 말하는 겁니다. 자신도 아벨처럼 아무 이유 없이 고난을 당하고 있고 이제 그렇게 죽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그 땅을 향해 소리치는 겁니다. 땅아, 내가 죽어 피를 흘리더라도 너는 내 핏소리를 가리우지 말아라. 그 옛날 아벨의 핏소리가 하늘을 향해 호소했듯이 나의 피도 하늘을 향해 소리치도록 너가 그냥 두어야 한다. 욥의 고통이 느껴지는 대목 아니겠습니까? 내가 죽더라도 천추의 한이 되어서 하늘을 향해 소리칠 것이다. 친구들아, 땅들아, 내 핏소리를 막지 말아라. 나는 죽어서도 하늘에 호소할 거다. 우린 정확히 욥이 얼마나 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알지는 못합니다. 다만 그의 표현을 조금 본다면 수개월 혹은 수년이라는 표현들이 등장을 합니다. 16장 22절을 보시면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이다. 자기가 몇 년 뒤에는 죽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17장 1절을 보시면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해 준비되었다. 욥은 일어날 힘도 기력도 다 떨어졌고요. 이제 자신에게는 무덤만 준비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자기 상황이 이제 죽을 날만 받아놓은 상황이라는 거죠. 동시에 자신도 그렇게 속히 죽는 것이 좋겠다라고 희망합니다. 17장의 13, 14절을 보시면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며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라, 내 자매라. 자기의 집이 죽은 자들의 세계인 지하세계 스올이 될 거라고, 땅속이 될 거라고 말합니다. 무덤이 아버지가 되고 이 자기가 썩어서 죽게 될 이 구더기, 그게 이제 어머니요 자매가 된다라고 말하죠. 욥은 더더욱 절망합니다. 15절에 나의 희망이 어디 있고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자신도 자기 삶에서 희망을 찾지 못하고 누구도 나를 바라볼 때 희망을 찾지 못할 거다. 겹겹이 고난과 고통이죠. 이 고난이 왜 일어났는지도 언제까지 계속될지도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가운데 죽을 것 같지만, 그런데 죽지는 않으면서도 죽음 같은 나날들을 계속 보내고 있는 욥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지난 3주간 계속해서 이 욥의 고난 본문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내용은 계속 욥은 고난을 당하고요. 친구들은 사람만 바꿔가면서 계속 공격하죠. 진행되는 내용도 그렇게 크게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 이것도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나? 또 무슨 내용이 새로운 게 있는가? 그런데요, 욥의 고난이 깊어지고 이제 깊어질수록 욥의 말들 속에 의미심장한 표현들이 툭툭 하고 튀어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그가 시대를 초월하는가? 그가 계시의 빛을 지금 뛰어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잘 보십시오. 욥이 고통 속에서 하는 말인데요. 16장의 19절을 보십시오. 19절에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야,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여러분, 학자들은 이 대목에서 되게 어리둥절하고요. 정신이 아찔하기까지 합니다. 욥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다. 이 말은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것을 다 보고 계셨던 분이 하늘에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분명히 성부 하나님을 지칭하는 말이겠죠. 친구들한테 말하는 겁니다. 이놈들아, 이 성부 하나님께서 내 증인이 되실 거야. 다 보고 계셨잖아. 이렇게 이해가 돼요. 근데 그 다음 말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이 중보자라는 존재가 누구일까요? 일단 하늘에 계시죠. 높은 데 계신다 그랬어요. 이 땅의 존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하늘에 계신다고 했으니 이 성부 하나님일까요? 근데 그렇게 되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부는 욥에게 있어서 자신에게 무죄를 선언해 줄 재판관 되십니다. 그러니까 선언할 심판자 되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재판관이 변호사가 될 수 있나요? 재판관이 변호자, 옹호자, 중보자가 될 수 있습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사실 이 존재가, 욥이 말한 존재가 누굴 가리키는지 알고 있죠. 우리를 향해 수없이 날마다 너가 죄 있다, 너는 네 죄로 멸망할 거다, 그렇게 외치는 지금 욥의 세 친구들 같은 참소자, 고소자가 있죠. 사탄 마귀 아닙니까? 저 하늘 심판관, 재판관 되시는 성부 하나님께 목숨 걸고 계속 우리에게 죄 있다고 고소 참소하는 고소인들, 이게 바로 사탄 마귀죠. 그런데 그렇게 죄 있다고 고소당하는 우리를 위해 중보자가 되시고 옹호자가 되셔서 나를 변호해 주시는 애드보케이터 누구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우리의 대속자 되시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되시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데 문제는 욥의 시대에는 이러한 신적 존재가 전혀 계시되지 않았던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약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때가 찼고 유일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 속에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런 분이라는 것을 이 계시의 완성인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미 알려주셨어요. 하지만 지금 욥의 상황은요, 예수님 오시기 2000년 전 아브라함 시절의 사람으로 학자들이 봅니다. 아니, 그게 아니더라도 구약의 인물입니다. 근데 어떻게 욥이 이런 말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혼란스러워하죠. 어떻게 욥이 알았을까? 결론은 이렇게 내립니다. 욥은 자신의 입으로 말하고는 이 중보자, 하늘에 계시고 자신과 심판관 되시는 이 성부와 자신 사이에 중재해줄 중보자, 그게 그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욥은 몰랐다. 다만 그가 극심한 고난 속에서 이런 존재가 아니고는 자신의 무죄를 입증해줄 어떤 존재도 없고, 심판관과 재판자 되시는 성부 하나님과 이 고소하는 이들 사이에서 자기 편에 서줄 중보자가 반드시 있어야만 자신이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었고, 그 알 수 없는 믿음 속에서 자신도 모르게 신적 중보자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정확히 맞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사실이 너무도 놀랍습니다. 극심한 고난 속에서 너무도 놀라운 비밀인 신적 중보자 개념이 욥의 영혼 속에서 튀어져 나와버린 겁니다. 혹은 그 고난의 깊은 곳에서 신음하는 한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은 당신의 계시의 빛을 비추어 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설명해도 우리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욥 그는 구약 2000년 역사를 통해 천천히 계시되어 오다가 신약에 이르러 활짝 열리게 되는 구원의 신비를 고난 속에서 먼저 보게 되었다라는 거죠. 고난이 영적 신비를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을 먼저 보게 했습니다. 그것을 갈망하게 만들었죠. 21절도 보십시오. 16장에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누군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재하실 존재가 요청된다는 거예요. 그런 존재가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누군지도 모르면서. 이것만이 아닙니다. 17장의 3절 보십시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여러분, 이 욥이 담보물을 달라고 하죠. 여러분, 담보물이라는 것의 개념이 뭡니까? 노예로 팔린 존재가요, 자신이 노예에서 해방되기 위하여 내 대신 몸값을 치러줄 물건을 의미합니다. 자, 이것이 창세기에 보면 요셉의 사건 속에 나오지 않습니까? 요셉이 형님들을 찾아왔을 때 시험하죠. 그때 막내 동생 베냐민을 구금 잡아놓지 않습니까? 그때 그 베냐민을 꺼내기 위하여, 건져내기 위하여 형님 유다가 아버지 야곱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그러니까 베냐민을 건져낼 담보물로서 자신이 대신하겠다. 대신 잡히고 자신이 대신 노예가 되고 동생은 건져내는 개념. 여러분, 이게 이 대속의 개념이 물건이라는 담보라는 용어로서 등장을 했습니다. 따라서 지금 욥이 자신에게 담보물을 달라라고 표현하는 것은 자기 대신 값을 치러줄 그 무언가를 요청하고 있는 개념이죠. 누가 자기 손을 잡아 이 스올과 사망에서 담보가 되셔서 나를 건져줄 존재를 요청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본문이 정말 구약이 맞습니까? 욥기가 맞습니까? 엄청난 구원의 비밀들이 그 안에 담겨 있죠. 놀라운 거는 이런 계시의 개념이 오늘 본문인 16장, 17장 말고도 19장에 나오고 33장에 나오고 이미 우리가 다뤘지만 앞구절에서 또 나왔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난이 깊어지고 깊어질수록 하나님 당신의 신비와 비밀이 고난 속에서 빛나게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밤이 어두울수록, 그렇죠? 별빛이 환하게 드러나는 것처럼 인생의 밤을 맞은 이 욥에게 주님의 구원의 빛이, 이 계시의 빛이 희한하게도 드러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욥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우리의 고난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계시도 점점 더 선명하고 밝히 드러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이죠. 바울이 이런 멋진 말을 해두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개념이 뭡니까? 우리는 계속 고난을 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는 말이 예수의 죽음이 내 몸에 짊어졌다는 거예요. 나는 죽음 같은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동시에 하는 말, 예수의 생명도 내 몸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설이죠. 죽음을 겪고 있는 사람이 죽음을 통하여 오히려 생명을 맛보고 나타나게 된다. 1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그러니까 죽음에 계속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누군가 극심한 고난과 죽음을 겪고 있다면 아이러니하게도 그는 예수로 말미암는 생명을 더 경험하게 될 거라는 것이죠. 욥이 고난을 극심하게 당하고 있지만 오히려 그의 입술 속에서 놀라운 구원의 신비와 빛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욥은 절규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보며 속담거리가 될 할 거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리니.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보며 가십거리가 되는 거죠. 어쩌다가 저렇게 됐대 하면서 속담거리가 될 거라고. 근데 우리가 아시듯이 욥의 인생은 속담거리가 되지 않았죠. 욥의 인생은 성경이 되게 하셨어요. 욥의 인생을 하나님 완전히 바꿔서 누구라도 욥의 인내를 배우게 하고 누구라도 그 인생을 통하여 욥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었어요. 너무 힘드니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욥을 향한 갖고 계신 계획은 그냥 동네 저작거리에서 떠돌고 다니는 이민사회에서 누구 이렇게 됐대 하는 그런 인생으로 만들지 않으십니다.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이 빛으로 완전한 하나님 앞에 영원한 변하지 않는 진리의 이야기, 그의 삶의 간증의 이야기로 하나님 다 바꿔내셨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아이러니하게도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꼭 기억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 그가 들으시죠.